네, 여러분, 오늘은 보시면 이제는 익숙하시죠? 짐카나에 왔습니다. 친구가 자기 이 폐쇄령 기간에는 짐카나에만 올 수 있다고 해서요. 네, 골프 수칙 체온 재고요. 여기 짐카나는 카트 자체가 없으니까 저건 패스, 캐디는 마스크, 본인이 운전해야 되고 뭐 이런 거. 각 티오프 간격은 십오, 십오 분. 짐카나 green fee 내는 pro shop 그리고 스타터 쪽으로 가는 길인데 이렇게 막아 놓았어요. 왜냐하면 열 체크도 해야 되고, 예, 마스크 썼는지 그 다음에 이름도 기록해야 돼서, 예, 그래서 전화번호 이름 기록해야 돼서 요렇게만 이렇게만 갈 수 있도록 해놨네요. 저렇게 손 씻을 수 있는 곳을 만들어 놨어요. 어, 여기 계단도 이쁘게 이렇게 해놨네요. 입구 쪽에도 이렇게 손 씻는, 예, 곳을 만들어 놓았어요. 어, No mask, no entry. 이렇게 해서 여기 구멍으로 체온 체크하고, 여기다 멤버, 여기는 visitor 이름 적으시면 되고요. 손 소독제 다 돼 있고. 어, 그러네요. 저기 체온계 있네요. 네, 여기 클럽하우스 앞인데요. 이렇게 잔디에 테이블 세팅해 놨는데 no alcohol. 사회적 거리두기 해야 돼서 테이블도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어, 테이블을 길쭉하게 해놨네요. 음, 네, 티켓을 받고 여기에 앉아 계시는 피노에게 드리면 됩니다. 근데 지금 이제 잠깐 어디 가셨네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티켓을 내시면 돼요. 네, 오늘도 재밌게 쳐보겠습니다.
어, 한 달하고 열흘 정도 쉬어서 그런가, 와, 이거 보세요. 잔디가 많이 나기는 했어요. 여러분이 보시면 이게 뭐야 그러시겠지만 짐카나로서는 이게 진짜 좋은 거예요. 어, 티그라운드 상태도 이 정도면은 양호합니다. 짐카나에 대해서 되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요. 당연히 뭐 이런 상태에서 공 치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없으시겠죠. 그런데 시내에 있고 또 저렴하고, 그러니까 멤버한테는요. 아무래도 뭐 사백오십 이런 거 낼 바에는 뭐 구홀 항동 가거나 요즘은 프로모션 좋으니까 스타돔 가는 게 낫긴 하겠지만, 예, 또 여기 와서 또 너무 불평불만하지 마세요. 예, 공을 치고 있어도 저렇게 트랙터 끌고 다니고 그러거든요. 뭐 제가 그렇다고 뭐 이렇게 추천을 하거나 솔직히 그러지는 않아요. 그런데 여기 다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일하는 캐디 일꾼들이신데, 어, 이렇게 옆에서 공을 치고 있어도 그냥 잔디를 깎고 옆에서 뭐 이렇게 퍼팅을 해야 되는데도 풀 뜯고 그러는데, <laughs> 어, 한국 분들이 오셔가지고 막 멱살 잡고 싸울 뻔하고 그랬다 그래서, 어, 제가 조금 마음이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아예 이런 분위기 싫으시면 항동이나 구홀 골프장, 예, 스타돔 이런 데 가세요. <laughs> 예. 아, 공이 이렇게 와 있네요. 오케이. 네, 이제 하나 둘씩 또 이렇게 즐기러 오네요. 페어웨이 상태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그린 상태는, 예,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제 공은 또 갈 길 찾지 못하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와버렸네요. 아, 공아 좀 제대로 가다오. 오늘도 순환입니다. 순환. 어, 꼭 이런 데만 이렇게 공이 떨어질까요? 아이고. 알아. 정말 덥네요. 간신히 구월 마치고 이제 마지막 남기고 그래도 재밌게 잘 쳤습니다. 여기는 빅시 돈짠 지점인데요. 이렇게 지하에 있는 쪽에서 열 체크를 하면서 예, 손소독제 뿌려주고 들여보내주네요. 네, 에스컬레이터 이렇게 올라가는 데에도 Please respect social distancing of one meter. 아, 일 미터 거리 유지해달라고 하는데 뭐 이렇게 유지 안 하네요.
여러분, 제가 태국 웬만한 카페에서는 아이스 라떼 종류 또는 아이스 커피 잘 안 마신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가 음, 뭐를 많이 첨가한다고 했잖아요. 심지어 와위조차에서도 저렇게 커피 프리머를 넣어요. 에스프레소에다가 프리머 넣고 우유는 저렇게 약간 쬐끔. 자, 저 보세요. 저 가루가 프리마예요. 프리마. 프리마를 넣어요, 여러분. 커피 메이트. 그리고 나서 깡통에 들은 거 저런 뭐 시럽은 빼달라고 하면 빼주긴 하는데 시럽 넣죠. 그 다음에 아, 그러니까 제가 잘 안 마셔요. 좀 텁텁해서. 왜 원, 에스프레소 원두, 에스프레소 원액에다가 커피 메이트, 프리마를 넣을까요?
지난번에 가싼 레가시, 가싼 쿤탄 그 프로모션 쿠폰 팔았었잖아요. 그거 제가 구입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우편으로 왔습니다. 여기 주소가 있어서 제가 가렸고요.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이걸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뜯을까 봐. 우와, 우와, 이거 엄청 많다. 우와. 이렇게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쓸 수 있고, 이거는 Super Hot Deal. 오, 골프, 골프 카트. 그리고 이거는 쿤탄. 이거는 쿤탄 거예요. 가싼 쿤탄. 네, 그 하얀 브릿지. 와, 그 파노라마도 판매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십 일부터 판매를 시작했기 때문에 그것도 곧 우편으로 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여기 가서 열심히 공 잘 치고 영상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방콕에 있는 조카한테 택배 보내려고 짐 챙기고 있어요. 원래 형부랑 언니 일월 말에 오셨을 때 큰 조카도 방콕에서 올라오, 올라오려고 했었는데, 예, 또 시간도 안 되고, 그리고 바로 이제 그 우한 바이러스 발생해서 못 왔었거든요. 이거는 예전에 치앙마이 그 크리스마스 때 왔다가 두고 간 옷, 그리고 여러 가지 뭐 한국에다가 주문했던, 예, 자기가 좋아하는 가수, 그다음에 책 이런 것들, 씨디, 이거 캐리 가서 보내려고요. 네, 태국의 대표적인 택배 캐리에 왔어요. 여덟 시부터 여섯 시까지 오픈하네요. 기본이 삼십 밧이라는 것 같은데 박스 일단 골라서요. 십오 사이즈로 하고 그다음에 여기다가 주소를 적으면 된다고 합니다. 여기가 이렇게 가격표인데요. 음, 이 테이프 해서 박스를 일단 만들었어요. 음, 네, 뽁뽁이도 있습니다. 네, 일단 택배 넣고 여기에 뽁뽁이도 넣었어요. 네, 박스 포장 다 했습니다. 네, 총 백오 밧 들었어요. 방콕까지 보내는 거. 아, 진짜 보내줄 거를. <laughs> 음. 네, 그래서 오늘 또 택배 경험도 했네요. 오랜만에 로스트니엄에 왔어요. 로스트니엄에 왔는데 여기는 앉아 있을 수 있네요. 근데 이거 보세요. 사이드 leg. 엄청 작지 않아요? 이게 육십오 밧. 이게 큰 거는 십 밧이 더 비싸서. 이거는 한 백팔십, 백팔십 밀리리터도 안 되나? 하여튼. 그래서 가격은, 예, 육십, 가격은 육십오 밧. 핸드젤 있고요. 또 이렇게 떨어져 앉을 수 있게 큰 테이블을 갖다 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앉지 말라고 social distancing. 예, 테이블 거리가 일 미터가 안 돼서, 예, 여기는 일 인용만. 예, 너무 좁아서 잘 찍히지가 않네요. 여긴 일 인용. 같이 앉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오픈을, 그래도 오픈을 해서 앉을 수 있게는 하네요. 여기는 아직 오픈 안 한 곳이 많긴 하거든요.
제가 로스트니욤 컵이 바뀌었어요. 이렇게. 저는 아이스 라떼. 왜냐면 이곳은 아이스 라떼 시켜도 돼요. 여기는 fresh 우유하고 에스프레소밖에 안 섞어요. 다른 거 뭐 커피 메이트나 뭐 연유, 깡통 우유 같은 거 안 넣어서 괜찮아요. 역시 아이스 라떼는 로스트니욤 맛있네요. 음. 제가 여기 커피, 뭐 노점상 커피라던가 아니면 아까처럼 그런 와위 커피숍 같은 거에 대해서 얘기한 건 이제 뭐 다 개인의 취향이니까요. 그냥 저 개인적으로는 그냥 에스프레소에다가 fresh한 우유를 넣는 걸 좋아한다는 걸 그냥 알려드리고자 한 거예요. 뭐 여기 스타일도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 괜히 기분 나빠하실 것 같아서 그래서 한번 다시 말씀드립니다. 캐치. 네, 여기는 인덱스 리빙몰이에요. 오늘 인덱스 리빙몰하고 홈프로가 오픈을 했어요. 어, 후라이팬 좀 사러 왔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열체크, 전화번호 이런 거 하는 것 같아요. 가볼게요. 오케이, 카. 음, 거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이름이랑 이런 거 쓰게끔 되어 있어요. 음. 네, 거의 한 달 반 만에 오픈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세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사인 보이시죠? Buy one, get one free라던가, 예, 최대 뭐 오십 퍼센트 할인. 음, 이런 데 오면은 신나지 않아요? 예, 이케아 같은. 어, 이거 싸다. 이거 스타덤, 스타덤에 가면 이 옷걸이 쓰는데. 네 개에 이십구 밧. 네 개에 천이백 원? 어, 와, 그동안 이런 것도 닫혀 있어서, 어, 구경도 못 오고, 예, 좀 숨통이 트이는 것 같네요. 와, 그러다. 음, 오늘 잠시 넋놓고 구경 좀 해야겠습니다. 음. 아, 오 분. 아니, 제가 요즘 이렇게 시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베이킹을 하잖아요. <laughs> 참, 또 이런 거를 쳐다보게 되네요. 음. 우와, 엄청 크다. 우와, 오. 우와, 이거는 뭐,
아이고, 어, 무거워. 야, 이거는 완전 regular size 피자 pan이네요. 어, 이게 이렇게. 근데 또 재밌는 건요. 뭐 지금이야 시간이 있고 이러니까 그렇지. 뭐 계약하고 그러면 원래 제 삶 루틴으로 돌아가면 이런 것도 언제 하겠어요, 제가. 그죠? 집에 있는 쬐끄만 오븐으로도 뭐 충분하니까. 음. 와.
네, 오늘 저는 베이킹으로요, 저의 최애 케이크인 당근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일단 이 크림치즈는 어, 크림치즈 filling, 그 다음에 그 위에 얹을 frosting으로 그래서 이제 산 거거든요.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이거는 제가 어제 구웠던 당근 케이크. 자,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위에 호두, 여기 크림치즈 frosting, 그리고 단면 보세요. 어, 치즈케이크, 아니 당근 치즈케이크 이제 안 사 먹을 것 같아요. 이 맛이 정말 최고예요, 여러분. 이 맛을 이렇게 어떻게 보여드리고는 싶은데 여기 당근 보이시죠? 당근도 엄청 많이 들어갔거든요, 이게. 그래서 밖에서 사 먹는 거는 조금 기름지고 많이 달고 그런데 이거는 그렇게 달지도 않고 좋네요. 맛있어서 행복합니다. 카페 한번 진짜 차려볼까요? 음. 음, 호두도 진짜 많이 씹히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 또 뵐게요.